미신적인 사고에 의해서 제비를 뽑아보았는데 요나가 그 제비의 주인공이 되었습니다. 7절은 곧 제비를 뽑으니 제비가 요나에게 당한지라 말씀하고 있습니다. 당했다라는 표현을 쓰고 있습니다. 사람은 심은 대로 거둡니다. 나이가 많지는 않지만 그래도 인생 100년 속에서 반절 이상을 살고 지나온 세월에 최소한 한 40년 정도를 돌아보면 심은 대로 거두었다라는 것을 분명히 제가 느낍니다. 예를 들면 제 신학교 때 제 여러 동기들이 있었습니다. 그 동기들 가운데 참으로 신실했던 사람들이 있었고, 저런 사람들이 뭐하러 신학교에 왔을까 할 정도로 한심하게 이를 데 없는 친구들이 있었습니다. 그리고 30여 년이 지났습니다. 신실했던 사람은 역시 오늘 목양의 과정에서 신실한 삶을 일구고 있는 것을 보면서 지금 그 신실한 그 삶의 결과를 자꾸 20여 년 전 그때로 자꾸 돌아가게 되어져요. 30년 가까운 그 세월로 자꾸 돌아가서 그때 모습을 떠올리게 되어져요. 그리고 그때 신학교에서 신학생인데도 불구하고 껄렁껄렁하면서 여자 신학생들을 꼬시고 연애하고 이 여자 신학생하고 썸씽이 있다가 저쪽에 또 썸씽이 있다가 3학년 때 보니까 또 다른 여자와 신학생들, 여학생들하고 그렇게 하는 친구가 있었어요. 그래서 그 여자 킬러 전도사 이렇게 별명이 붙었었는데 그 친구는 벌써 한 15년 전 정도인가요? 목양을 하다가 성도들과의 간음 사건에 의해서 감옥까지 가버리고 말았어요. 제가 그런 많은 것들을 부정적인 측면이든지 긍정적인 측면이든지 제가 봅니다. 그래서 제가 심은 대로만 거둔다라고 하는 갈라디아 6장에 있는 말씀, 그걸 여러분에게 종종 얘기하는 이유 중에 하나입니다. 오늘 성실하고 신실하고 진실한 삶을 사는 사람은 미래에 제비가 요나에게 당한 것처럼 신실하고 진실하고 아름다운 삶의 결과를 당하고야 맙니다. 그러나 오늘 마음을 잘못 쓰고 내 인생에 대한 무책임한 태도로 일관하는 사람은 반드시 그 결과를 당한다라는 사실, 요나의 제비를 통해서 우리가 다시 한번 확인할 수 있어야 할 것입니다. 말씀을 보면 이제 8절을 보겠습니다. 무리가 그에게 이르되 청컨대 이 재앙이 무슨 연고로 우리에게 임하였는가 고하라. 네 생업이 무엇이며 어디서 왔으며 고국이 어디며 어느 민족에게 속하였느냐.
철저히 요나는 자기를 숨겼습니다. 하나님께서 가라고 하는 니느웨를 가지 않고 반대쪽 다시스로 가고자 했습니다. 그리고 저 배 밑창까지 들어가 깊은 잠에 누워 잠자고 있습니다. 그런데 그를 하나님은 선장을 통해서 배 갑판 위로 소환시켰습니다. 그리고 제비를 뽑아서 이 재앙이 누구로 인하여 우리에게 임하였나 알자 하고 정확하게 제비에 당선이 되었습니다. 그리고 요나는 자기의 숨겨진 과거를, 자기의 잘못에 대해 만천하에 공개할 수밖에 없는, 그것도 자기 입으로 내뱉을 수밖에 없는 지경에 이르게 되었습니다. 하나님이 일하고 계십니다. 당연히 우리 입술에 붙여준 하나님의 그 말씀, 그것을 하나님은 꺼집어내게 하십니다. 그래서 구절을 보면 요나가 대답을 하되 나는 히브리 사람이요 바다와 육지를 지으신 하늘의 하나님 여호와를 경외하는 자로라 하고 이렇게 대답을 했어요. 나는 히브리 사람이다. 굉장히 자기를 자부심 있게 말하는 것, 그것이 히브리 사람들입니다. 그런데 타 민족이 이스라엘 사람들을 지칭할 때 또 히브리 사람이라고 하는데 그것은 굉장히 멸시적인 내용을 담고 있는 게 히브리 사람입니다. 지금 요나는 나는 자부심이 있는 히브리 사람이다. 근데 듣는 선원들은 그렇게 듣지 않는 단어를 지금 쓰고 있는 거예요. 바로 이런 단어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크리스찬이라고 하는 게 자부심이죠. 얼마나 좋습니까? 나는 그리스도인입니다. 나는 크리스찬입니다. 저는 사람들이 저한테 물었을 때 직업이 무엇입니까? 라고 저한테 물어요. 왜냐하면 제가 제법 점잖아 보이나 봐요. 점잖하게 행동하면 직업이 혹시 이렇게 얘기해요. 그러면 저는 혹시 할 때 목사입니다 하기 전에 저는 크리스찬입니다 이렇게 얘기해요. 나는 그때가 제일 행복해요. 사람들이 내가 이야기하지 않았는데도 내 속에서 예수님 믿는 냄새가 나는 거예요. 그때 목사입니다 그런 것보다 나는 크리스찬입니다. 그러면 그러시군요. 다르시군요. 그러면 제 참으로 하시는 일이 뭐세요? 그러면 예, 목사입니다. 목회를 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역시 그러시군요. 여러분, 참 멋진 거지요. 그런데 내가 내 입으로 어디에 들어가서 나 목사입니다. 밥 좀 맛있게 좀 해오세요. 나 목사입니다. 좀 대우 좀 해주세요. 그러면 세상 사람들은 아, 예, 고마워 이러지 않고 저거 또라이 아니야? 이럴 거란 말이에요. 그지요? 우리의 크리스찬이라는 이름이 세상 사람들에게서 먼저 불려질 때 아, 참 다르구나. 뭔가가 저분들에게는 참 정서적으로 안정감이 보이고 남들이 가지고 있지 않은 어떤 기쁨이 있구나. 그래서 당신 혹시 크리스찬 아닙니까? 이렇게 묻게 만들어야 돼요. 내가 먼저 크리스찬입니다 라고 얘기하는 것보다.
이 지금 요나는 다른 사람들은 히브리 사람들에 대한 경멸적인 언어를 가지고 있는데 자기는 굉장히 뿌듯함으로 나는 히브리 사람입니다 라고 말을 해놓고 바다와 육지를 지으신 하늘의 하나님 여호와를 경외하는 자로라. 경외하는 사람 이러고 있으면 돼요? 나는 바다와 육지를 지으신 하늘의 하나님 여호와 하나님을 경외하는 사람입니다 라고 하면서 폭풍이 일어났는데 배 밑바닥에서 잠자고 있으면 됩니까? 아니, 그가 지금 이야기하고 있는 것처럼 이제 이야기해야 될 것처럼 나는 하나님을 경외하는 사람입니다 라고 해놓고 그 하나님의 낯을 피하여 도망치는 인생이 되어도 되는 것일까요? 10절을 봅니다. 자기가 여호와의 낯을 피함인 줄을 그들에게 고하였으므로 무리가 알고 심히 두려워하여 이르되 네가 어찌하여 이렇게 행하였느냐 하니라. 네가 하나님을 그렇게 두려워한다면, 네가 하나님을 경외하는 사람이라고 한다면 어떻게 하나님의 낯을 피해서 일을 이 지경으로 만들어서 우리의 모든 짐 바다에 다 던져버리게 만들었느냐. 선원들이 거대한 지중해를 항해하는 이유는 장사를 통해서 돈을 벌기 위한 거예요. 그런데 너 때문에 이 풍랑을 만나 우리의 전 재산을 다 버렸다. 이 항해는 아무런 의미가 없다. 우리가 지금 죽느냐 사느냐 목숨 하나 구하는 것 그거 외에는 없는 이 지경으로 왜 만들었느냐. 네가 하나님을 경외했다고 한다면, 하나님의 낯을 피하지 않았다면 우리 배가 이런 위기를 당할 이유가 없지 않느냐. 어째서 이렇게 행하였느냐. 이거 지금 누가 말하는 거예요? 꼭 하나님이 말씀하는 거예요. 어찌하여 이리하였느냐. 그러니까 제가 이번 주 월요일에도 말씀을 드렸지만 우리가 영적으로 잠들어 버리면 하나님이 세상 사람들을 동원해서 우리를 깨운다고 말씀을 드렸어요. 우리가 정신을 안 차리면 세상이 우리를 정신 차리게 해준다고 말씀을 드렸어요. 세상 사람들도 크리스찬들이 십일조를 하는 걸 압니다. 세상 사람들도 크리스찬들이 목사라면 새벽 예배를 하는 것을 압니다. 세상 사람들도 장로님이나 권사님이나 교회의 중직자들이라면 새벽 예배하는 것을 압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들이 우리에게 물을 때 우리는 아, 하나님이 나를 깨우는구나, 이걸 생각을 하게 되어지지요. 전용건 집사님께서는 저희 교회 처음 오실 때 오셔서 그날 그달부터 십일조를 하시더라고요. 가르치지도 않는데. 그러더니 새벽 예배를 나오시더라고요. 가르치지도 않았는데. 그래서 그걸 어떻게 하냐? 아는 거예요. 다 아는 거예요. 말씀을 배워서 아는 게 아니라 이미 알고 있었던 거예요. 여기 지금 이 선장이 어째서 이런 일이 일어나기까지 네가 하나님을 경외하는 사람이라고 한다면 이렇게 했느냐? 요나에게 묻고 있어요.
그러면서 그들은 심히 두려워하였다 말씀을 해요. 여러분, 두렵다라는 단어가 이 선원들에게 있어서 두 번 나오는데요. 5절을 보면 사공이 두려워하여 각각 자기의 신을 부르고 또 배를 가볍게 하려고 그 가운데 물건을 바다에 던지니라 말씀합니다. 이때 사공이 두려워하였다. 선원들이 두려워했어요. 그지요? 그런데 요나의 고백을 듣고 나서 심히 두려워하여 이렇게 말해요. 두려움의 종류가 선원들 속에서 달라져 버렸어요. 그리고 그 두려움이 더욱더 상승을 해버렸어요. 자, 저 파도를 보고 배가 뒤집힐까 봐서 두려워하는데 요나의 이야기를 들었을 때는 파도도 그대로지만 그들에게 이제 상상을 하게 되어지는데 그 상상이 뭐냐면 바다와 육지와 육지를 만드신 하늘의 하나님이 노하였다면, 이 사람 때문에 노하였다면 이제 우리는 끝났다, 이 생각을 하는 거예요. 여러분, 누가 믿음이 더 좋아요? <laughs> 네? <laughs> 보이는 파도를 보고 두려워하는 것보다 우리 같은 사람은요, 보이는 파도가 더 두렵습니다. 보이는 게 더 사실 두려운데 이 사람들은 보이는 것보다 요나의 이야기를 듣고 나서 전도를 당하고 있어요. 지금 제일 먼저 두려움이 엄습해요. 심한 두려움. 그리고 그 심한 두려움 때문에 이제 뒤쪽에 보면 기도를 해요. 하나님께 기도를 해요. 제발 이것 좀 잠잠케 해달라고. 그리고 마지막에는 하나님 앞에 서원하는 제사까지 드려요. 이들이 요나보다 더 하나님을 경외하는 사람들로 <laughs> 바뀌고 있는 이 과정을 지금 저희가 들여다보고 있는 겁니다. 그런데 우리가 생각할 것은 왜 이렇게 행하였느냐 그러면서 이제 그 모든 사실이 드러나자 11절을 보면 바다가 점점 흉흉한지라 더 파도가 높게 치고 있습니다. 그러자 우리가 너를 어떻게 해야 되겠느냐라고 묻자 요나가 이야기를 합니다. 이 폭풍은 나 때문에 되어진 거니까 나를 들어 바다에 던지라. 그리하면 바다가 너희를 위하여 잔잔하리라, 이렇게 얘기해요. 요나는 이제 꼼짝없이 죽게 생겼어요. 자기 때문에 일어난 이 결과를 누구 때문에 모두 들통이 났냐면 믿지 않는 선원들 때문에 들통났고, 선원들이 두려워하고 있고 바다는 점점 더 강렬하게 파도가 커지고 있습니다. 나를 들어 바다에 던지라. 여러분, 그러면서 너희를 위하여 바다가 잔잔하리라. 그래서 나를 바다에 던지라 이렇게 말해요. 근데 여러분 같으면 던지라고 얘기할 거예요? 아니면 내가 뛰어들 거예요? <laughs> 예? 나 때문이라는 걸 알게 되었어요. 이 파도가 지금 이들이 살아계신 하나님 때문에 두려움에 덜덜덜 떨고 있는데 요나는 지금 여기서도 끝까지 고집을 부리고 있는 거예요. 내가 내 잘못 때문에 우리 공동체에, 우리 가족에게 이러한 일들이 지금 벌어졌다. 그러면 그걸 내 스스로가 책임을 지려고 하지 않겠습니까? 그런데 책임을 지는 자세가 아니라 책임을 지겠다고 얘기하며 나를 지금 바다에 던져버리라고 얘기하고 있어요.
이 사람들 지금 지쳐 있어요. 선원들 자기 짐까지 다 버렸어요. 배는 뭐 흉흉해서 지금 완전히 왔다 갔다 정신 하나 없어요. 그러면 내가 저 사람들을 위해서 바다를 잠잠케 할 것 같아. 내가 뛰어내리면 돼. 뭘 들어서 그 사람들한테 힘줘서 집어 던지라고 하고 있어요. 요나는 회개한 게 아니에요. 사람이 고집스러워지면 그래요. 자, 보세요. 부부싸움을 여러분이 이제 지혜롭게 싸우시더라도 기도하면서 잘 싸우기를 바라고 또 그렇게 싸우시리라고 생각을 하지만 부부싸움 할 때 성질 나면 어떻게 하죠? 아유, 이걸 확 이러잖아요. 그러면 부인이 어떻게 하죠? 그래, 때려, 때려. 여러분 가정을 두고 하는 얘기가 아니고 텔레비전 드라마 보고 하는 얘기예요. 아셔서 영화 같은 데서 보면 그러잖아요. 이걸 죽여 그러면 손을 딱 들면 때려, 때려, 죽여, 죽여 하고 얼굴을 갖다 디밀잖아요. 그죠? 정말 죽을 것 같으면 얼굴 디밀 필요가 없어요. 그냥 내가 죽으면 되는 거예요. 이게 죽겠다는 얘기가 아니에요. 지금 살겠다는 얘기예요. 요나가 나 집어 던지라 그랬어요. 그랬더니 놀라운 건 13절을 보면 그러나 이 사람들이 힘써 노를 저어 배를 육지에 돌리고자 하다가 바다가 그들을 향하여 점점 더 흉흉함으로 능히 못한지라. 이 사람들이 여러분 세상에서 제일 상스럽게 불리는 사람들이 있어요. 그 직업군들이 있잖아요. 직업이 있으면 목사, 뭐 선생, 뭐 공무원 이렇게 얘기하는데 선원들은 뭐라고 부르죠? 뱃놈들이라고 불러요. 그죠? 왜? 선원들은 거칩니다. 말 그대로 거친 바다에서 파도와 직면해서 삶을 이어가는 사람들은 입이 거칠고 성격이 굉장히 급합니다. 바다 위에서 흔들리는 배 위에서 조금이라도 실수하면 그물에 딸려서 바다로 들어가 끌려갈 수도 있고 배가 부딪힐 수도 있고 한번 나갈 때마다 살아 돌아온 보장도 없고 고대 사회일수록 더 그렇습니다. 뱃사람들은 정말 심각합니다. 저는 예전에 목포항에서 배를 접안할 때 목포에 한번 내려갔다가 혼자 목포에 내려갔다가 접안하는 것을 제가 보았어요. 막 어선들이 밤새도록 고기를 잡고 새벽에 막 접안을 해서 서로 막 두루더라. 그러더니 서로 이게 순서를 다퉈서 이제 접안을 하는데 옆에가 부딪히니까 이쪽 사람하고 저쪽 배에 있는 사람하고 욕을 하는데 이쪽 사람은 이제 20대 중반이고 저쪽 사람은 60이 돼 보이는데 20대 중반이 저쪽에 그 어른한테 완전히 쌍소리로 욕을 하면서 막 하면서 이게 뭐 고기 잡을 때 이렇게 낚는 이렇게 막 꽃갱이 같은 게 있더라고. 막 그걸 갖다 막 찍는 시늉을 하고 그래서 야, 저거 큰 싸움 나겠다 싶었어요. 그래서 이제 배를 딱 접안을 해서 이쪽에다 묶고 이쪽에다 딱 묶고 딱 왔는데 배에서 내린 다음에는 아무런 말 없이 그냥 자기들끼리 그냥 자기 길을 가더라고요. 그래서 아니 저렇게 싱겁게 끝나지? 제가 그때 이런 의문을 가졌는데 입으로 말하는 거나 손으로 행동하는 그걸 봤을 때는 와, 야, 뱃사람들은 거칠구나 이걸 알게 되었어요. 자, 여러분, 이 거친 뱃사람들이 현재 요나 때문에 자기들의 전 재산 이번 항해에서 모든 걸 다 잃어버렸고 죽을지 살지 돌아갈 수 있을지 못할지 아무것도 보장된 게 없어요.
그런 상황에서 이 요나라고 하는 사람이 나 때문에 이렇게 되었으니 나를 바다에 집어 던지라 그러는데 그들이 집어 던지질 않아요. 그리고 어떻게 해서라도 노를 저어서 배를 육지에 가까이 붙이고자 애를 써요. 그런데 바다가 흉흉해져요. 그래서 어쩔 수 없이 결국 더 어쩔 수 없는 상황이 되었을 때 요나를 바다에 집어 던지게 되는 이 장면이 나와요. 그러면 여기서 오늘 말씀의 핵심입니다. 도대체 이 사람들이 요나를 왜 바다에 한 번에 던져버리지 않았을까? 왜 요나 때문이라고 하는 것이 들통이 났는데도 불구하고 바다에 집어 던져야 될 명분이 제비를 뽑고 그의 입에서도 나를 바다에 집어 던져야 된다라고 이야기를 하는데도 이 거친 선원들이 요나를 살리고자 함께 가고자 열심히 노를 저었을까요? 성도 여러분, 이게 세상 사람들이 우리를 이해하지 못하는 부분 중에 하나입니다. 여러분, 이 사람들이 생각을 했을 때 바다가 이렇게 흉흉하게 된 이유는 분명히 우리 배에 육지에서 엄청난 죄를 짓고 도망가는 죄인이 실려 있다. 그래서 신이 노했기 때문이다. 이걸 알았어요. 그러면 여러분, 신이 노할 만큼 큰 죄가 무슨 죄일까요? 예? 신이 노해서 바다를 흔들어 엎어버릴 만큼 큰 죄를 지었다면 아마 이 배에 여러 명은 사람 죽인 사람도 한두 명이 아니라 수십 명은 죽인 유영철 같은 그런 인간 쓰레기가 지금 이 배에 탔을 것이다. 아니면 신성 모독에 해당되는 죄를 짓고 도망하는 사람이 이 배에 탔을 것이다. 이런 생각을 했을 겁니다. 그런데 요나가 말하는 걸 딱 들어보니까 하나님의 말씀, 여호와의 낯을 피하여 내가 도망치고 있었다. 그러니까 나 이제 더 이상 하나님 안 섬기고 나 그분 말 안 듣고 나는 나대로 살래 하고 지금 떠나가고 있는 거예요. 요나 얘기를 들어보니까 이건 죽을 만한 죄가 아닌 거예요. 요나가 사람을 죽였다면 그 자리에서 바로 집어 던졌을 거예요. 요나가 만약 국가에 반역죄를 지고 도망치는 사람이라고 한다 할지라도 바로 집어 던졌을 거예요. 그런데 요나의 얘기를 지금 이들이 들었지 않습니까? 요나의 이 얘기 핵심이 뭡니까? 나는 히브리 사람인데 바다와 육지를 지으신 하늘의 하나님 여호와를 경외하는 자인데 여호와의 낯을 피하면 나는 그냥 하나님이 싫어서 난 이제 도망가는 거다. 이건데 세상 사람들이 이해를 못하는 부분이 이거예요, 여러분. 여러분, 말씀을 거역했다고 이 정도로 할 수 있나? 이들은 그게 이해가 안 되는 거예요. 믿겨지지 않는 거예요. 세상은 하나님의 말씀의 능력을 모릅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생명 그 자체라는 사실을 세상은 알지 못합니다. 그러나 우리는 압니다.
말씀은 곧 하나님이십니다. 하나님은 말씀하는 하나님입니다. 성도의 영광은 말씀에 순종하는 데에 있습니다. 아무리 대단한 열심을 가지고 있다 할지라도 말씀을 모르고 말씀에 순종하지 않는다면 그 사람은 절대 대단한 크리스찬이 될 수가 없습니다. 이 선원들이 알지 못했던 하나님의 말씀은 온 세상을 창조한 말씀이고 바다와 육지를 창조하시고 하늘의 하나님이 될 수 있었던 건 하나님의 말씀 때문이에요. 우리가 오늘의 말씀을 맺으면서 이 말씀의 가장 중요한 핵심을 이야기해주고 있는 성경이 사무엘상 15장에 있습니다. 거기에 보면 사울 왕이 아말렉과의 전쟁에서 아무것도 너희들이 취하지 말라고 했을 때 온갖 살지고 기름진 양과 소를 가지고 옵니다. 불순종한 거예요. 그래서 사무엘이 왜 이걸 가져왔냐 그랬더니 하나님께 제사 지내려고 좋은 것 하나님 앞에 드리려고 하나님 위해 주려고 가져왔습니다. 이렇게 얘기하자 사무엘 선지자가 사울 왕에게 했던 말이 이렇습니다. 여호와께서 번제와 다른 제사를 그 목소리를 순종하는 것은 좋아하심 같이 좋아하시겠나이까? 아무리 번제 많이 들어도 하나님의 말씀을 듣는 것만큼 하나님이 좋아하시겠냐고 물어요. 그리고 나서 우리가 잘 아는 순종이 제사보다 낫고 듣는 것이 수양의 기름보다 나으니 이는 거역하는 것은 사술의 죄, 즉 점치는 죄와 같고 완고한 것은 사신, 우상에게 절하는 죄와 같음이라. 그리고 그 뒷절, 가장 중요한 뒷절입니다. 왕이 여호와의 말씀을 버렸으므로 여호와께서도 왕을 버려 왕이 되지 못하게 하셨나이다. 사울 왕이 하나님을 버린 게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을 버렸어요. 말씀을 버렸더니 왕도 당신을 버려 왕이 되지 못하게 하셨습니다. 그리스도인이 이 세상을 살아갈 수 있는 것은 말씀에 순종할 때 왕 같은 제사장으로 살 수 있습니다. 그러나 말씀을 버리면 왕 같은 제사장이 아니라 세상 사람들의 손에 의해 바다에 던져지는 불쌍한 인생이 되어집니다. 사랑하는 교회 여러분, 하나님의 말씀을 사랑하도록 하십시다. 더 그 말씀에 순종하며 살도록 하십시다. 세상 사람들이 이해하지 못하는 이 말씀, 우리는 분명히 생명처럼 이해하고 이 말씀이 나를 왕을 만들어준다. 그러나 이 말씀을 버리면 나는 세상의 거지가 된다는 생각을 기억하시고 이 말씀으로 왕 같은 제사장의 삶을 충성스럽게 사실 수 있는 성도님들 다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